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남자가 이별을 하고 나서 무조건 후회하고 생각나는 경우 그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 이게 아니잖아요. 제가 채널을 삭제한다고까지 장담컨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 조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이걸 끼워 맞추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부분이나 일부만 보고 아, 나 저거 해당돼 라고만 생각을 하면은 그걸 합리화한다는 걸 사실 본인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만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육 개월 이상의 연애가 지속되었고요. 함께한 추억들이 진짜 많은 경우예요. 하지만 전제 조건이 붙는 게 처음이라는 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처음 함께한 추억이 진짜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유신님, 근데 왜 몇 년도 아니고 육 개월이에요? 잘 생각해봐요. 사람은 습관이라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 사람한테 없던 습관이라는 게 생기고 되게 자연스럽기까지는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린다고요. 이건 역시 똑같아요. 여러분의 남자친구도 육 개월 이상 연애를 지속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시간이 길들여지고 익숙해지기 때문에 저는 육 개월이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동시에 제가 전제 조건이 붙는다고 했어요. 처음이어야 한다고. 사람들은요, 심리적으로 비교 대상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들에 대해서 잘 기억하지 못하는 습관들이 있어요. 만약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은 쿠션이 뭐야? 가장 좋은 립밤 써본 것 중에 뭐가 있어? 라고 물어보면 모두가 똑같은 대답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각자의 취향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탄산하면 뭐가 떠올라요? 이온 음료 하면은 뭐가 떠올라요? 대부분 십중 팔구 여러분들은 그냥 북극곰 콜라? 아니면 그냥 코끼리 스웨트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마치 그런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도 처음이란 걸 많이 경험을 하면 경험을 할수록 다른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충격이 매우 큰 경우예요. 이거는 만난 기간과는 조금은 다른 케이스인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과 연애를 얼마나 지속했든지 간에 인생급의 충격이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을 잊기 힘들고 후회할 가능성이 커요. 예를 들면은 시간 관리를 매우 매우 잘하는 측면이나 아니면 본인의 이상형과 정말 잘 맞아 따라지는 경우, 혹은 전에 경험했던 사람들과는 진짜 다르게 내가 지난 연애에서는 진짜 쓰레기들만 만났는데 이 사람은 정말 너무 진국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런 건 정말 쉽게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긍정적인 충격인 거죠. 어? 근데 유신님, 그러면은 진짜 실망스러운 충격을 준 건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묻는 분들이 없길 바래요. 할 말은 많지만 진짜 하진 않을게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들었었던 말들을 잘 기억해봐야 돼요. 어, 너 같은 여자 진짜 낯설다. 나는 너처럼 행동하는 여자는 진짜 처음이다. 오! 너 진짜 나랑 소름 돋게 되게 잘 맞는다. 등등등등. 그 사람이 했었던 말들을 중심으로 신선함을 느낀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그 사람에게는 충격으로 다가가게 되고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남자는 이기적일수록, 그리고 여러분은 한없이 이해를 해줬을수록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어요. 여자 쪽에서 가스라이팅을 진짜 많이 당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말을 하길 쪽팔릴 정도로 진짜 여자가 많이 맞춰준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당연한 연애가 되잖아요. 그럼 그 남자는 시간이 지났을 때 그만큼 후회하고 기억에 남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이거는 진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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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이 얘기를 드릴게요. 그 사람이 진짜 태생적으로 굉장히 쓰레기 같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사회 격리돼서 병동에 있어야지 일상생활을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병동에 있지 않다라는 건, 그리고 여러분을 만났다라는 건요, 태생적으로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한테만 그렇게 한 거고, 그리고 그 관계에서 여러분은 진짜 그냥 내가 지나친 이해를 해준 거예요. 그건 분명 여러분들의 잘못도 있지만 그렇게 당연하게 흘러갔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진짜 언제 후회를 많이 하냐면은 사회생활이 딱 불가능해질 때, 다른 여자를 만나지 못할 때, 그때 후회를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여자를 만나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안 만나지는 거죠. 본인이 못 만나는 거야. 여러분이 해줬던 그 이해에 익숙해져서 계속해서 기준을 삼으면서 아씨, 얘는 이렇게 이해를 해줬었는데 이 사람은 이해를 안 해주지? 그런 것들이 자꾸 생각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떤 여자가 들어줘요. 그런 것들을 또다시 이해해줄 수 있는 그런 미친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건 분명 후회할 가능성이 이건 백 퍼센트라고 또 장담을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모성애나 부성애가 들어버린 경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짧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가 여러분에게 모성애를 받았든 혹은 여러분에게 부성애를 가지면서 측은함을 충분히 느꼈잖아요. 그럼 이거는 진짜 마음이 여러분을 잊을 수가 없게 돼요. 이 역시도 비교 대상이 없는 것과 같아요. 대부분의 남녀는요, 연애를 하면서 이기적으로 굴 때가 많아요. 네가 더 맞추니 내가 더 맞추니, 그게 사실 보편적인 연애란 말이에요. 하지만 인간의 유일한 무조건적인 사랑이란 건 진짜 모성애와 부성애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감정을 여러분에게 느꼈다면 잊혀질 수가 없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찰나의 자존심으로 크게 싸웠지만 결국 여러분만한 여자가 없다라는 걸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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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면서 인지했었던 경우예요. 헤어지기 직전까지도 남자는 여러분들이 소중하다는 걸 진짜 알아요. 근데 너무너무 삐그덕대고 문제가 안 풀리니까 결국 헤어진 케이스인 거죠. 사람 생각이라는 게 참 웃긴 게요, 어제 한 생각 달라지고 오늘 한 생각 달라지는 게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일하는 도중에 아, 오늘 그냥 퇴근하고 그냥 치맥 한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퇴근을 하고 나면은 그냥 초밥 시켜 먹는 게 우리의 일상이잖아요. 하지만 오늘 출근하기 싫은 마음, 내일 출근하기 싫은 마음, 일 년 뒤에도 출근하기 싫은 마음은 똑같을 거예요. 그렇게 사람 마음이라는 건 쉽게 변하지 않아요. 마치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과 아무리 많이 싸워서도 그냥 매번 마음이라는 게 여러분이 진짜 좋은 여자라는 거를 끊임없이 그냥 인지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머리로서 이게 사람 생각은 부딪혀서 헤어진 거기 때문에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에 해당이 되는 경우고 그 사람이 후회하길 바란다면, 그리고 간절히 그 사람을 좀 붙잡길 바란다면요, 좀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충분히 후회할 만한 그 시간을 줘야 돼요. 먼저 제발 절대 붙잡지 말고. 후회라는 게 뭐예요? 결국 본인은 옳은 판단을 내렸다고 생각을 하지만요, 시간이 지나서 그게 아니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있어야 되고, 만약 여러분들이 시간을 견디기 힘든다면요, 저는 두 가지를 꼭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는요, 내 주변에서 나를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들 있죠. 특히 되게 팩폭을 날려줄 수 있는 냉정한 사람들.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많이 기댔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내가 현실을 인정해야 되거든요. 이 이별을 인정하고 싶지 않으니까 힘든 건데 덜 힘들려면은 그걸 또 인정을 하고 계속해서 깨져봐야 돼요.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건 제 개인 경험담이기도 한데 내가 오늘 한 생각이나 감정들 있죠. 그걸 매일매일 기록해봤으면 좋겠어요. 글을 써도 좋고요. 그리고 녹음을 해둔다면 정말 더 좋아요. 그냥 곱씹어 보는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도 피하고 싶은 걸 피하지 않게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있었던 생각, 감정, 잊혀지는 것들이 있는 게 아니라 기록이 되기 때문이에요. 친구한테 말하는 건 좀 잊혀지는 편이잖아요. 진짜 이게 아프지만 내가 또 견딜 수 있는 힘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 내일이 지나면 우린 어제의 감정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나는 어제는 정말 버틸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늘은 또다시 무너져 버리잖아요. 근데 내가 내 감정들을 기억을 하게 되면은 되게 생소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어요. 저 역시도 제가 이별을 극복했을 때 정말 효과적으로 이 이별 노트라는 걸 저도 써본 적이 있었는데 진짜 버틸 수 있는 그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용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제 녹음했었던 거, 어제 써놨던 걸 읽어보잖아요. 내가 어제도 버텼는데 오늘도 못 버티겠어? 그래, 내일도 버틸 수 있어. 힘이 나요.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한테 힘을 북돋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쉬운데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되는 게 그냥 녹음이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녹음이라는 건 글에서는 느껴지지 않는 내 감정의 떨림, 그리고 한숨, 미세한 생각들, 변화들, 그게 그냥 직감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녹음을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안에서 지금 제 연애 유튜브를 하고 콘텐츠를 다루면서 이별 노트라는 그 어플이 있어요. 이건 제가 이번에 같이 숙제로 해서 콘텐츠로 진행을 하는 거지만 이별 노트를 가입을 해보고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나 살펴봤어요. 굉장히 직관적이고 녹음을 하는 게 굉장히 편하게 그리고 관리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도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이 분명 와닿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왕 녹음을 하면서 이전낼 겸 저는 이별 노트라는 어플을 꼭 받아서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되게 심쿵했었던 게 딱 어플을 처음 받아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목소리 이쁜 언니가 처음에 위로를 해줘요. 너무 많이 힘들었지. 이 이별에 슬퍼하지 마. 이 세상에는 너 혼자가 아니야. 하면서 따뜻하게 위로를 해주는데 감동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어플을 한번 들어보고 꼭 써보진 않더라도 그 목소리를 들어보는 것만으로도 또 힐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꼭 추천을 드리고 싶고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존버하세요. 오늘은 마음이 아프겠지만 내일은 꼭 웃을 수 있는 그런 주댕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응원할게요. 알겠죠?